선수 기마와 후수 양기마 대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포가 넘어서 병 달라고 해서 붙입니다. 졸 열고 마 올라가고요. 상이 올라갑니다. 상이 같이 가고 교환을 합니다. 보통 양기마 올리지만 지금 모양은 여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상이 잡을 때 돌아오면은 상이 돌아가지만 여기가 없어지는 게 양기만 부담이죠. 그래서 상끼리 교환을 하고 올렸습니다. 포가 가서 차를 씌우고 돌아오고요. 조를 열어서 차 나가는 길을 확보합니다. 차가 나가고 가고 상을 달라고 합니다. 포가 넘어서 마로 지키고요. 그래서 이쪽 병을 잡습니다. 잡고 조를 올려주고 이때 포가 조를 잡습니다. 잡아주고요. 살을 한번 들어줍니다. 조를 붙여주고 포가 넘었고요. 왕을 내리고 살을 닫습니다. 수비를 좀 하고 장군을 불러서 포로 막고요. 마가 빠지고 교환을 합니다. 마가가고 마가 가면은 잡을 수 있는데 마가 있고 포가 있기 때문에 그건 <laughs> 좀 어렵습니다. 병을 밀고 들어오고요. 살을 한번 들어주고 여기서 실수를 했습니다. 살을 드는 게 아니라 왕을 뭐 피하거나 해야 되는데 일단 마가 올라가고요. 상을 잡았고 잡아줍니다. 말을 달라고 해서 포를 달라고 해주고요. 왕을 옆으로 하고 상이 나왔습니다. 뒤로 가서 포를 잡으면서 외통을 보겠다. 포가 넘어왔고요. 상을 달라고 하는데 상이 갈 곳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이 빠지면 뒤에 차가 잡히기 때문에 상을 잡아주고요. 마가 조를 차를 동시에 겁니다. 포로 그냥 잡아주고요. 조를 붙여주고 마가 가서 외통을 보겠다. 이쪽이 외통입니다. 그래서 왕이 들어오려고 하고요. 살을 한번 옆으로 해주고 왕을 올립니다. 왕을 올리는 이유는 포를 좀 이용을 하기 위해서죠. 마장을 부르고요.
포가 넘어갑니다. 포가 넘어간 거는 또 맞아, 마가 이쪽으로 가서 여기를 잡겠다. 포가 있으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넘어갔습니다. 살을 달라고 하고요. 내리고 장군을 부릅니다. 포가 살을 잡고 포가 다시 돌아가고요. 말을 달라고 해서요. 마가 만약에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 졸이 잡히니까 밖으로 <laughs> 빠지면은 또 차가 옵니다. 그래서 그냥 마가 들어와서 사로 잡으면 차가 잡고 들어가 <laughs> 해주니까 안 잡습니다. 마가 빠지면서 차를 달라 그래서 일단 말을 달라고 하고요. 마가 조를 잡았고요. 포가 돌아옵니다. 마가 빠져주고 장군을 불러서 포로 막고요. 마가 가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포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잡아주고 마가 잡을 때 장군을 부르고 마무리가 됩니다. 살을 내리면 포가 말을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못 돌아오게 할 수 있는데 다시 열면은 이렇게 할 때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선수기마와 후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 줄 열고 마 올라가고요. 상이 올라갑니다. 포가 오면 차가 위험하니까 마가 가고요. 마가 특이하게 뒤로 빠집니다. 차가 가고요. 이거는 치면은 잡을 때 차가 차를 잡으면 마로 잡겠답니다. 그래도 여기 양득은 되긴 됩니다. 일단 중앙줄 열고요. 상이 올라가고 잡고 잡아주고 잡습니다. 이쪽도 욕심내면은 잡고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 않고요. 일단 돌아오고 잡고 차가 올라가고요. 상이 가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마가 막아서 갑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상이 여길 치고 잡을 때 마가 와서 지켜주긴 합니다. 그래서 상이 여기를 공격하면 그냥 말을 잡아야 됩니다. 차가 나오겠다고 했고요. 그냥 말을 잡고 말을 달라고 해서 마가 나갑니다. 양득을 하겠다고 하고요. 차가 옆으로 가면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포가 말을 잡고 올려주고요. 차가 조를 더 못 올리게 뒤로 왔는데 산길입니다. 차가 여기 왔을 때 마가 이렇게 가는 수도 있습니다. 포가 넘고요. 다시 마가 돌아가고 여기 올릴 수가 있고 막아서 포를 달라 뭐 이런 진행도 있습니다. 이러면은 넘어서 차를 달라고 할 가능성이 있죠.
피하면은 상이 잡히고 대신에 여기를 잡으면은 사로 잡을 때 외통이긴 합니다. 이런 진행도 있지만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진 않았고요. 차가 산길을 못 봐가지고 차가 잡히면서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선수귀마 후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포 넘고 졸 열고 마가 올라왔습니다. 바로 포를 달라고 하고요. 상에 올라가서 막아줍니다. 상에 올라가고 마가 올라갑니다. 상으로 잡고 차가 올라가고요. 차가 달라고 가면은 올린다는 그런 거죠. 그냥 들어서서 상을 누르겠다고 한번 해줍니다. 왕을 내렸고요. 상을 누릅니다. 여차하면 포를 잡으러 갈 수도 있죠. 저도 왕을 내려 수비를 하고요. 왕을 옆으로 하고 상에 갑니다. 누를 수 있을 것 같아서 미리 가고요. 차가 와도 잡을 수는 없습니다. 포가 있기 때문에. 포가 넘고요. 상으로 살을 잡고 포를 뒤로 합니다. 여기를 올렸습니다. 올린 거는 포가 말을 달라고 하고 마가 만약에 피하면 넘어서 차를 달라고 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런 계획으로 올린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포로 일단 말을 잡습니다. 이러면은 포가 이쪽 넘으면 그냥 차로 잡으면 되죠. 포가 가서 말을 달라고 한번 해주고요. 포를 달라고 한번 해주고 포가 피했을 때 싸움을 붙이고 잡습니다. 마대를 하고요. 포를 달라고 하고 차가 와서 지켜서 포가 차를 달라고 하면서 차가 피할 때 포를 잡습니다. 포가 다시 오고요. 또 옵니다. 잡아주고 상위 포를 달라고 했기 때문에 포가 넘고요. 마가 올라가고 마가 포를 달라고 하는데 포가 피할 수가 없습니다. 피하는 순간 차가 외통이죠. 말을 잡고 살을 잡으면서 점수를 차이를 많이 내고요.
산길이 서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요. 어떤 것도 잡을 수는 없습니다. 살을 올려주고 상을 달라고 한번 하고요. 장군을 부르고 포가 넘고요. 포장을 부릅니다. 차가 여기 온 이유는 상이 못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이쪽 상도 못 들어가고 여기 상이 이제 갈 곳이 여기 한 곳이죠. 여기를 뭐 공격할 수 있는데 이쪽 상도 여기 여기 못 가고 이쪽 한 곳이 되죠. 가장 중요한 길을 막은 겁니다. 그래서 기권이 나오고 마무리가 됩니다. 후수기마 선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차가 빠르게 올라왔고 병을 엽니다. 상이 올라가고요. 병을 마가 올라가고 잡고요. 상이 와서 달라 그래서 옆으로 피합니다. 차가 달라 그래서 올리고요. 말을 달라 그래서 차로 지켜주고 상이 올라갑니다. 왕을 내리고 살을 올립니다. 왕을 옆으로 하고요. 차를 달라 그래서 피했는데 계속 반복이 되는데 제가 반복수라 차가 피합니다. 포가 다시 왔고요. 막고 마로 막습니다. 병을 올리고요. 마로 잡을 때 상으로 여길 잡으면서 상으로 차를 겁니다. 차가 말을 달라 그러고 잡고요. 상은 돌아오고 포가 차를 달라 그래서 피하고요. 넘습니다. 여기 상이 잡히는데 못 받습니다. 상이 올라가고 병을 옆으로 해가지고 포랑 말을 말을 잡습니다. 병을 다시 제자리로 <laughs> 하고 상이 돌아옵니다. 살을 열고요. 차가 살을 잡습니다. 사가 차를 잡으면요, 장군을 부릅니다. 막으면요, 외통수입니다. 그래서 장군을 부를 때 왕이 옆으로 피하면 그래도 외통수입니다. 그래서 상이 포를 달라고 왔어요. 차가 또 그냥 잡습니다. 사가 잡을 수가 없고 잡을 수가 없습니다. 상이 포를 잡으면 그냥 외통수입니다. 차가 올라왔고요. 이래도 외통수입니다. 왕으로 못 잡고 차로 못 잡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못 보고요. 이렇게 장군을 포로 넘어서 잡고요. 장군을 부르고 여기에서 장군을 부를 때 한 이쯤 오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장군을 부르는 자 또 외통수 보겠다고 하니까 막았고요. 잡았을 때 장군을 부릅니다. 잡을 때 상이 차와 포를 동시에 겁니다. 차가 피했어야 되는데 차 걸린 걸 못 보고요. 포가 상 잡으러 갔다가 상한테 차가 잡히면서 그냥 집니다. 포가 넘는 순간에 제가 그냥 기권을 합니다. 이제 보이죠? 상한테 차가 걸린 걸. 선수 기마, 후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네, 마 올라가고요. 포 넘고 상이 올라가고 마가 올라갑니다. 왕을 내리고 양차 합세를 가겠다고 합니다. 상으로 잡아서 잡고요. 양차 합세 가서 마가 포를 달라고 와서 일단 막아내고요. 여기를 그냥 잡습니다. 잡고 잡고요. 말을 달라 그래서 올라가고요. 여기를 올렸기 때문에 상을 달라고 하고 다시 상을 달라고 합니다. 상이 피했고요. 상으로 치고 잡을 때 차로 잡고 대를 할 수 있는데 일단 그거를 염두에 두고 상으로 쳤더니 마가 올라왔습니다. 마가 여기 여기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붙였고요. 잡았고 차가 포를 달라고 했는데 사실 마로 그냥 말을 잡아도 괜찮습니다. 근데 포를 일단 달라고 하고 마가 말을 잡으면서 잡을 때 차가 자꾸 들어오겠다. 일단 포를 잡습니다. 포를 잡으면서 차가 포를 잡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막았습니다. 마가 빠지면서 이쪽 병을 달라고 하고 차가 한 칸 올라오고요. 마가 올라가고 막아서 포를 달라. 차가 왔지만 포를 그냥 잡고요. 차 잡을 때 마장에 다시 차를 잡음으로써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모양은 마가 차를 잡으면은 확실히 이기지만 만약에 마장이 아니었다고 해도 점수를 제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뒤처지는 그런 장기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마장에 차가 잡히면 지금 점수가 육 점 차이에서 십삼 점이 더 나면은 어려워집니다. 후수기마와 원앙마의 대결입니다. 졸려고요. 마가 올라갑니다. 마 올라가고 면포를 해주고요. 중앙병을 열고 차가 빠르게 진출을 했고요. 병을 엽니다. 상이 올라가고요. 중앙상도 올라가고 포도 넘습니다. 차가 빠르게 나오긴 했는데 바로 공격하지는 않습니다. 왕을 내리고 살을 올려서 수비를 합니다. 차가 올라가고요. 혹시 나중에 상장이 나왔을 때 차가 잡힐 수 있으니까 미리 올라갑니다. 사실 이런 행마는 귀마보다는 원앙마 쪽에서 많이 하는데 제가 오늘 했습니다. 잡고요. 잡고 특이하게 포를 달라고 옵니다. 포가 넘고요. 조를 올렸고 병을 붙여서 차가 나갈 길을 만듭니다. 살을 올려주고요. 포가 살을 잡고 차가 잡고 그런 거 할 수 있기 때문에 차가 올라와서 지켜줍니다. 이쪽도 올렸습니다. 포가 차를 가라고 하고요. 차가 올라갑니다. 상으로 잡고 이걸 잡을 때 상한테 차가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차가 잡습니다. 마가 올라가고요. 마가 같이 올라옵니다. 마가 가서 포랑 말을 달라고 합니다. 차가 막으면 안 되는데 상이 잡습니다. 포가 잡습니다. 마가 포를, 포를 양쪽을 다 걸었습니다. 차로 그냥 말을 잡습니다. 여기서 차 그냥 잡았기 때문에 교환합니다. 여기도 잡아주고요. 이렇게 되면은 장기가 사실상 끝이 납니다. 상을 달라고 해서 일단 피해주고요. 넘어온 거는 상을 그냥 잡겠다는 거죠. 포가 일단 넘고 잡을 때 잡을 때 상을 그냥 잡겠다. 점수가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그래도 상관없는데 일단은 상을 뒤로 뺍니다. 포가 더 돌아오고요. 상이 올라갑니다. 잡으면 마로 잡겠다 이겁니다. 잡을 때 마로 잡을 때 양쪽이 걸리기 때문에 안 잡습니다. 포가 넘고요. 올려줍니다. 상을 잡으면 마로 잡고요.
마로 잡으면서 조를 달라고 해주고 마가 다시 들어오면서 조를 달라고 합니다. 올려주고요. 포가 말을 잡았고요. 붙입니다. 왕을 뒤로 해주고 여기에서 기권이 나옵니다. 점수가 구 점 오 점 차고요. 사실상 이 졸 두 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밀고 들어오면 포가 뒤로 넘어가면 그만이고요. 졸과 살을 바꾼다고 해도 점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상 하나로는 공격이 안되고 병이 네 개 있기 때문에 졸 두 개로 뚫을 수가 없습니다. 후수기마와 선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 병을 열고요. 차가 올라갑니다. 장군을 불러서 왕을 옆으로 해주고 살을 올립니다. 상에 올라와서 병을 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붙이면은 포가 넘고 넘을 때 차가 위험하고요. 포가 넘었을 때 왕 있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수비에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붙이고요. 포가 넘자 마가 올라가서 차가 한 칸 올라갑니다. 차가 안 올라가면 포가 오면 차가 잡히죠. 차가 나와서 포로 일단 막고요. 차를 어디 가라고 해서 뒤로 빠집니다. 상으로 막아주고요. 차가 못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잡아주고 붙여주고 대차를 요구해서 합니다. 상이 올라가고요. 차가 오고 말을 달라고 해서 막아갑니다. 마가 이렇게 가서 양쪽을 거는 것도 있는데 그냥 포로 잡고 말을 잡으면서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나오면서 마대를 요청하는데요. 제 마가 잡아주면 상이 올라오기 때문에 상을 누르면서 장군을 부릅니다. 포를 달라고 하고요. 조를 잡고요. 마장을 부르면 포가 잡힙니다. 그래서 사를 올렸고요. 마가 가서 상을 달라고 하고 잡습니다. 차가 내려온 건 포로 여기를 잡겠다는 거죠. 그래서 마가 올라가서 못 잡게 하고요. 포가 넘고 상이 갑니다. 차를 달라고 왔기 때문에 차가 일단 빠져주고요. 상으로 살을 잡고 포가 잡을 때 마가 이렇게 가면은 포가 갈 곳이 없습니다. 구수를 안 두고요. 마가 올라가고요. 마가 올라간 시점에서 기권이 나옵니다. 점수 차이가 칠 점 오 점이고 초나라가 너무 모양이 안 좋고 둘 수가 없습니다. 상을 달라고 하면은 피할 수 있고요. 그냥 주고 마가 올라와서 이렇게 교환을 해도 됩니다. 사가 잡으면 장군의 외통이기 때문에 마가 잡을 거고 이렇게 해도 <laughs> 포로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기물이 제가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마무리가 됩니다. 선수기마 후수 원앙마 대결이네요. 졸 열고 마가 올라갑니다. 마 올라가고요. 상 올라가고 면포를 해줍니다. 수순이 초반에 약간 특이하게 진행됐고요. 조를 열고 차가 <laughs> 들어섭니다. 상으로 잡았을 때 잡으면 뒤에 마가 잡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차가 와서 그래서 말을 지켜줍니다. 상으로 잡으면 마가 잡히죠. 중앙조를 열고요. 마가 올라갑니다. 포가 넘었고 상으로 잡고 양득을 하고요. 마가 올라갑니다. 마가 이쪽으로 가면 양쪽이 걸리는데 약간 수순상 차가 먼저 올라갔어야 되는데 올라가니까 여기를 잡습니다. 장기는 항상 수순이 중요합니다. 차가 올라갔으면요. 근데 문제는 차가 올라가면 살을 들고요. 마가 올라갔을 때 이렇게 넘어와서 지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초반에는 선수를 완벽하게 가져오기가 이래서 좀 어렵습니다. 어쨌든 마가 올라갔습니다. 상으로 잡, 잡아주고요. 마가 나왔고 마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요. 차를 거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이 경우는 보통 잡습니다. 잡으면 장군 옆으로 갈 때 차를 잡고 뭐 이래도 제가 이 점은 이익이죠. 아니면 실전에서는 포가 넘어왔고요. 포장을 불러주고 <laughs> 차가 올라갑니다. <laughs> 말을 달라고 왔고요. 일단 장군을 불러서 포가 왔을 때 상이 갑니다. 말을 잡으면요, 상으로 포를 잡겠다 이겁니다. 근데 문제는 말을 잡고 상으로 포를 잡으면 이게 사로 못 잡습니다. 장군의 포장에 차가 잡히니까요. 그렇다고 왕으로 잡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이 모양이 되면은 초나라에서 조금 수비하기가 까다로워지기 때문에 실제로는 말을 차가 잡지 않습니다. 상을 상 가는 길을 막았고요. 이때 마가 올라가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포가 넘어갔을 때 여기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상으로 여길 잡고요. 잡을 때 마가 이렇게 가서 또 사를 잡겠다, 이런 수도 있습니다. 사가 움직일 수가 없고요. 올라오는 정도. 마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포장이라서. 그렇다고 차가 잡을 수는 있는데 이러면 차가 잡으면서 또 마가 걸립니다. 마가 잡을 수는 없고요. 이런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실전에서 제가 둔 마가 들어가는 겁니다. 마가 들어가면 마로 상으로 잡고 잡을 때 마로 바로 잡을 수 있고요. 마로 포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상은 지금 이쪽 마가 지켜주기 때문에 차가 못 잡습니다. 이쪽 마는 차가 잡으면은 그냥 마 차대인데 잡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포로 잡았고요. 마로 잡아주면서 그래서 기권이 나옵니다. 포로 만약에 말을 잡으면 이렇게 잡으면서 상으로 또 마가 잡힙니다. 포가 잡힙니다. 상으로. 이 마는 움직일 수 없고요. 뭐 차가 옆으로 한 칸 온다 이런 거 해도 잡게 됩니다. 이러면 차가 여기 와서 잡으면 외통입니다. 장군의 외통이죠. 못 내리고 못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가 여기 들어간 시점에서 사실상 장기는 끝이 납니다. 차가 포를 잡았지만요. 다른 수를 둔다면은 마가 포를 잡는 수, 상이 사를 잡는 수, 마가 포를 잡는 수, 이런 수 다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마가 여기 들어가는 순간 어떻게 보면은 한나라에서는 말을 잡아야 좋은 수일 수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쪽 마가 좀 위험하긴 한데 잠깐 지켜주고 그 다음에 왕을 돌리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오히려 좋은 선택일 수도 있는데, 문제는 점수 차이가 십 점 넘게 나버렸고요. 면포도 이탈이 되어 있고 해가지고 그냥 차로 포를 잡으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후수기마 선수기마의 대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포가 병 달라고 왔는데 그냥 한번 주겠다고 합니다. 안 잡길래 이제는 옆으로 피하고요. 마가 나와서 포로 조를 하나 잡고요. 포가 중포 옵니다. 넘고 말을 잡아서 포로 잡고요. 면상이기 때문에 면에 포가 없어도 상관없기 때문에 뭐 이런 모양을 합니다.
차를 달라고 해서 상으로 막고 피하고요. 붙여주고 차가 가서 조를 달라고 합니다. 상으로 잡고 양득을 하고요. 돌아오고 말을 달라고 하는데 마가 이쪽으로 올라가면요, 산길입니다. 차가 한번 지켜주고요. 포가 조를 달라고 위협을 하는데 이거는 못 잡죠. 상도 지켜주고 차도 지켜주니까 포가 넘은 이유는 면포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면포를 하고요. 대차를 요구하고 포가 차를 달라 그러고 차가 말을 달라고 왔는데요. 올라가면 되긴 되는데 포장을 부르고 차장을 부르고 차가 올라와서 대를 해서 풀어냅니다. 포가 다시 오고요. 마 달라 그래서 피해주고요. 병을 붙여서 포가 왔는데 포가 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피해줍니다. 그리고 포가 살을 치고 포가 살을 치고 이쪽 포가 살을 치고 이런 거 할 것 같아서 살을 또 붙여줍니다. 마가 병을 달라고 왔고요. 피해주고요. 포가 가서 말을 달라고 합니다. 갈 곳이 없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산길이라 잡히고요. 들어오면 병한테 잡힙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조를 옆으로 해서 그냥 포랑 교환해야 됩니다. 여기를 올렸고요. 그냥 잡습니다. 잡아주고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점수 차이가 거의 십 점이 나기 때문에 역전하기가 어렵습니다. 상이 두 개 있지만 저는 병이 네 개이기 때문에 수비가 되고요. 극단적으로 상 하나로 병 두 개씩 잡는다고 해도 그러면은 졸아나기 때문에 상과 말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